뉴욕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십 대 건강식품 중 하나. 노화 방지의 특효인 동안과일, 블루베리. 이 달콤한 열매처럼 귀농의 달콤한 성공을 거둔 부부가 있다. 귀농인들의 일 순위 선택 작물이기도 한 블루베리.
블루베리는요, 이게 웰빙 과일이고요. 씨도 없는 과일이면서요, 노화에 좋고 아직까지는 기회의 과일이라고 생각돼요.
대한민국 블루베리 재배의 선구자. 이호정 정혜만 부부의 건강한 귀농 일상을 들여다보자. 경기도 평택시 죽백동. 이곳에 이호정 정혜만 부부가 운영 중인 블루베리 농장이 있다. 본격적인 출하철. 나무마다 무성한 블루베리 열매를 따느라 손길들이 바쁜데. 달콤 새콤한 맛이 나는 작은 열매. 최근 십 년 사이에 블루베리의 효능이 알려지면서 호주와 칠레 등지에서 수입을 해올 정도로 수요가 많아졌다. 블루베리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성분과 다양한 비타민이 들어있어 노화 방지 효과는 물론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와 시력 회복에도 효능이 있다. 블루베리 재배에는 여러 품종들이 동원되는데 열매는 모두 비슷한 모양. 때문에 나무를 보고 품종을 구분한다.
여기 한 다섯 가지 품종이 있는데요. 수확 시기가 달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이제 꽃피는 시기도 다르고요. 수확하는 기간도 달라요. 그래야지 이게 계속 이어져서 상품이 나오거든요. 네. 이 품종은 미스티라고요. 그러니까 한 두 번째 수확하는 품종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다양한 품종을 골고루. 육천여 주의 블루베리가 있는 호정씨 부부의 농장은 전국에서 블루베리 출하가 가장 빠르다고 한다.
아, 저희는 이제 이거를 가온도 일찍 수확, 저 시작했고요. 이거를 수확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올해 삼 년차 생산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관리를 좀 하는 거죠. 유월, 칠월 두 달만 수확해가지고는 하루 사십 명까지 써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저희도. 그래서 이제 수확 시기를 늘렸어요. 한 오 개월로. 그러면서 이제 삼월 달서부터 한 팔월 초까지 수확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이제 품종이나 이런 가온하는 시간이나 그런 걸로 이제 수확을 길게 하면서 일을 이렇게 좀 나눈 거죠. 그때 저 전국적으로 다 나오기 때문에 가격도 제 가격이 안 나와요.
수확 시기 조절로 가격 경쟁력을 키운 블루베리.
맛있어요. 상큼하니.
품질은 기본이고
하나에 오백 원. <laughs>
과실의 하얀 과분이 그대로 드러나게 정성껏 따는 것도 노하우. 이는 백화점 납품 비결이기도 하다.
이때 삼, 사월에 수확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가격도 더 받을 수 있고요. 품질 관리도 더 조금 내면서 지속적으로 어, 납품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건 저희 이제 교육이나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시기를 길게 하면서 이제 고품질로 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차피 저희가 이제 이거는 음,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거기 때문에 남하고 똑같아가지고 경쟁력이 없거든요. 무슨 꿀? 그, 그, 그 안에다 그냥 넣어놔.
게다가 이곳의 블루베리는 모두 유기농.
저거 삼지창 어디 갔어?
비료 역시 부부가 직접 만든다.
응. 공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저어서. 공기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그러면서 얘가 발효가 되는 거거든요.
이 유기질 비료에는 레시피 아닌 레시피도 있었는데,
예, 저희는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액비를 만들어요. 그런데 이제 교육을 통해서 얻은 지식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골분 십 리터, 십 킬로그램, 어분 십 킬로그램, 당밀 십 킬로그램, 음, 광합성 이 리터, 효모 이 리터, 바실러스 이 리터, 유산균 이 리터를 어, 목요일날 평택기술센터에서 공급을 받아가지고 저희 이제 농가에서 어, 물 이백 리터하고 섞어서 이제 발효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 한 일주일 정도 발효를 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생산하는 그 농원에 이걸 이제 물하고 희석해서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품질로 만드는 거죠, 저희.
여기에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지난해 수확한 블루베리를 활용하는 것이라고.
아, 이거는 작년에 수확한, 음, 비품이에요. 그 과일을 가지고, 음, 미생물하고 발효를 해가지고, 어, 나무에다가 환원하는 거죠.
블루베리로 만들 비료네요, 그러면?
예, 예, 예.
더 좋은 거예요, 이게?
그렇죠. 음.
어떤
나무에서 나온 거니까 제 것을 먹는 게 가장 좋다고 들었어요. 교육을 통해서. 그래가지고, 음, 유월 달에, 음, 가지치기한 잎이나, 어, 수확한 열매를 가지고 발효를 시켜요. 그래서 나무에 환원하는 거죠.
유기농 퇴비와 발효시킨 블루베리. 깨끗한 물을 먹고 자란 이곳의 블루베리. 전문가들은 어떻게 평가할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네, 저는 한국농식품인증원에서 심사 나왔습니다.
예. 예, 예.
네.
오시느냐고 고생하셨어요. 인증 심사하러 오신 건데요. 저희가 무농약하고 유기농 인증이 있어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심사를 받거든요. 그래서 방문하신 거예요. 예.
여기는 뭐뭐 들어갔어요, 지금?
그러니까 흑살림 저 유박하고요.
예, 예, 예.
또 유황, 예, 유기농, 유기농에 쓸 수 있는 유황하고 관리하는 거는 거의 유기농에 가깝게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유황하고.
유기농에 비슷한 거는 저희가 쓰고요.
저희 무농약 관리를 잘하고 계시죠, 이 농가는.
특별히 쓰는 건
예. 주변도 깨끗하고 나오는 이런 뭐 쓰레기 정리 같은 거 이런 것도 잘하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영농일지 요약표를 봤을 때는 지금 자재 쓰는 게 유기자재를 쓰고 있거든요. 유기농법하고 똑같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됩니다.
호정 씨가 매일같이 거르지 않고 쓴다는 영농일지가 고품질 블루베리의 비책인 셈.
제 나름대로 터득한 건데 특별한 데이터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그거를 조금 이렇게 제 평택 지역에서 맞는 품종을 이제 스스로 찾는 거죠. 그래서 이제 품종 갱신을 해가지고 이제 지속적인, 음, 생산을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연구하며 일궈낸 결과 호정 씨 부부의 블루베리는 이천구 년 평택 블루베리 품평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호정 씨가 특별히 신경 쓰는 점은 시설 재배인데 남들보다 빨리 온도를 조절해 당도가 높고 상태 좋은 블루베리를 출하하게 됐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받은 거는 에프디에이 자금이라 그래가지고 묘목하고 이제 관수시설 받고요. 가온하우스에서 할 수 있는 시설하고 하우스 보수 그런 거 좀 받고요. 또 가공사업으로 또 기술센터에서 이천구 년도에 받았어요. 농가마다 이제 평수 대비해서 줘요. 근데 이제 저희는 평수가 크다 보니까 남보다는 좀 혜택은 받았죠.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이렇게 생산하기까지는요, 저희가 품질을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거든요. 규격이라든가. 그 한 몇 년 전서부터 저희가 이제 저희 품질이 규격화되다 보니까, 어, 앞으로도 이걸 이어나가기 선점할 수 있게 도나 농가에서도 많은 도움을 힘을 합쳐가지고 이걸 선점해서, 어, 경쟁력 있는 과수로 나갈 수 있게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평택시는 농업인들에게 어떤 지원을 해주고 있을까?
네, 우리 평택시에서는 귀농 정착하는 분들을 위해서 한 세 가지 분야로 이제 지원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제 오셔서 정착할 수 있도록 주택이라든가 농지 구입이라든가 아니면 임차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그리고 또 필요한 작목 이런 데 대한 그 정보를 이제 알려드리고 있고, 또 그렇게 이제 일대일 상담사를 붙여서 그야말로 뭐, 어, 아주 독대하는 이제 멘토 형식을 갖춰갖고서는 필요한 작목이라든가 이제 영농 방법이라든가 또 기, 뭐 심지어 기계 운영 방법까지 다 이제 교육도 또 해드리고, 또 우리 시의 지금 정책 중에 그 강소농 정책이 있습니다. 기왕에 농사를 짓는 것 같으면은 일 년에 소득이 일억 원 돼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귀농 정착하시는 분들에게도 그 정도는 될 수 있도록 이제 여러 가지 여건과 함께 이제 필요한 이제 그 영농 지도를 해나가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특히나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동네에 그 뭐 이장님들, 뭐 새마을 지도자, 부녀회장님들, 동네 뭐 노인 어르신들을 비롯해서 전부 이제 다 반갑게 맞아들이고 또 따뜻하게 이렇게 같이 나눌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그 정서적인 그리고 또 지역 안정적인 지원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시 농장 안. 십일 년차 베테랑 농사꾼답게 가지치기에 능숙한 호정 씨. 남편 해만 씨가 돕겠다고 나섰다.
저, 그거, 그, 그, 그거, 굵은 거를 쳐내야. 이런, 이런 거 같은 거요. 이런 거 쳐주라고. 응. 여기요. 이, 이런, 이것 봐. 아, 그러니까, 여기서 쳐. 내가 여, 여기서 칠 테니까.
이거 다 태건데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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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이, 이거, 이거는 살리게. 여기서 쳐. 그러니까 여기서 치라고. 이거는 살리고.
자르라고 밑에?
예. 바짝 쳐요, 바짝. 여기서 이렇게 바짝 쳐주라, 바짝. 저기, 튀어나온 거, 이, 이쪽에.
어째 돕는 손이 어설프기만 한데 어떻게 된 사연일까?
응. 이거를
저는 이거 한 번도 안 해봐서 오늘 처음 해보는 거예요. <laughs>
보통 남자들이 많이 하시는데 왜?
아니에요.
어떻게 된 거예요? 바뀌셨네?
예.
왜 그렇게 됐어요?
내가 약간 저기 뭐야 <laughs> 게으르거든요. <laughs>
단지 그 이유예요? 귀농은 누가 하자고 하셨어요?
어?
귀농은 누가 하자고 하셨어요?
어, 기령도 우리 저기 애엄마가 하자겠죠.
섞어요. 섞어? 응? 조금 더 해요.
말은 그렇게 했어도 적극 나서서 도와주는 남편 해만 씨.
블루베리를 식재하는데도 두 사람이 함께한다.
옆으로 쓰러뜨려. 됐어.
잠시 쉬는 시간.
상경이 팔 일날 몇 시에 온다 그랬어?
네?
귀농 전엔 완구점을 했다는 두 사람이 귀농은 어떻게 하게 됐을까?
아침에.
아, 새벽에 오면 데리러 가야 되지 않나?
아, 그죠. 지하철 있고 지가 알아서. 와.
새벽에 먼저 약간 세 시인가 언제 도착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노년에 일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있는 땅이니까 한번 관심이 있었어요. 나 먹는 먹거리를 내가 좀 심어서 먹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음, 남편한테 얘기했죠. 귀농해보자고. 아, 이제 일을 안 해본 사람이라 처음엔 반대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설득을 했죠. 음, 어차피 있는 땅이고 그러니까 십 년만 해보자 그랬어요. 근데 이제 올해가 십 년째예요.
내가 자신을 알거든요. <laughs> 이거 농사라는 바지런해야 돼요. 자기 그래야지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그만큼 일한 만큼 나오는 거죠. 정직하게 나오는 게 농사잖아요. 글쎄 어떤 편하긴 해요. 어떤 면에서 마음적으로는 굉장히 편해요. 이건 딴 자기가 없어요. 골치는 덜 아파요. 딴 자기보다는. 약간 육체적으로 약간 자기 힘들 때도 있지만 뭐 딴 것도 다 뭐 경제가 힘이 다 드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아요. 잘했다고. <laughs> 우리 마누라도 생각 잘 됐어요. <laughs>
다음 날, 호정 씨 내외가 모임에 참석했다.
아, 저희 저 같은 이웃끼리 어, 생산자 모임으로 지금 몇 년째 같이 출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유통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아, 이제 제가 이제 처음 수확하면서 주위에 이웃이니까 같이 이제 뜻있는 사람끼리 모여서 같이 출하하는 거예요.
좀 더 안정적으로 가려면 그러한 선별장 시에서 좀 주도해서 선별장을 해서 개통 출하식으로 해서 지방에서는 평택을 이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해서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장 출하를 적게 올해 한 작년처럼 그 수준에 한 백 톤 수준에서만 계속 유지를 시켜주고 지금 블루베리가 수입산이 들어오고 그래도 국내산의 질을 못 따라갑니다. 발을 못 붙이고 있어요. 국내산에 밀려서 수입산이 발을 못 붙이고 있고 질이나 이 양면에서도 그렇고 저희 국내산 이 지금 협회 또 차원에서 국내산 블루베리가 우수하다는 이 성분 검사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여름에 발표할 겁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전망이 있고 이건 국민 과일로 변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 누구나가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과일로 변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분들과 같이 협력해서 또 한국 블루베리 협회를 이끌어 나가실 분들이에요, 같이. 예.
수입산 블루베리에서 살아남기 위한 고심들. 모임은 밤늦게까지 계속됐다. 다음 날 호정 씨가 이웃 블루베리 농장을 찾았다.
어, 오랜만이다.
아유, 웬일이시 오셨어?
예? 아니, 궁금해가지고 왔지.
에.
호정 씨는 십 분 거리에 있는 이곳 농장에서 블루베리를 식재할 때부터 조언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요 파란 거 잎 나왔네.
응. 이렇게 가지 작은 거 있지? 이런 걸 아예 이렇게 전지를 해버려.
떼어버려.
그래야지 여기까지 하든가 여기서 전지를 하든가 해야지.
아, 음.
여기까지 과일 맺으려면 힘드니까 이렇게 장가지는 이렇게 다 따버려. 그래야지 그나마 얘 가지가 좋다고, 꽃이. 온도를 좀 호황을 시켜줘.
틈나는 대로 종종 들러 영농법을 전수하기 바쁘다.
위에 하니까 또 위에서 너무 더우면 그렇거든. 그러니까 측창은
예, 많이 도움이 되죠. 음, 배울 점도 많고, 근데 앞으로도 많이 도움을 주니까 많이 따라가야죠. 음.
평택에서 제일 먼저 이제 블루베리라는 나무를 식재를 하신 분이 이제 여기 이호정 사모님이셔가지고 또 동네도 가깝다 보니까 이제 처음부터 이제 저희, 저희 농장 꾸밀 때부터 계속 도움을 주셨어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좀 매달리, <laughs> 매달리다시피 이제 자문을 계속 여쭙고 알아가면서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거죠.
음. 음.
굵은 거 할 생각해. 이, 이런 거 같은 거를 없는 걸 왜 아, 인건비 들어가면 돈도 비싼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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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런 거 다 쳐놔.
세 사람은 내친 김에 밭으로 나가보는데
이, 이, 이런 거. 아니 그게 그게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거만 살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다 쳐버려.
가지치기를 설명하는 호정 씨의 목소리에서 블루베리에 대한 자부심마저 느껴진다.
그렇지, 이, 이런 거.
신대동에 위치한 농장. 이곳은 호정 씨가 아들에게 맡긴 농장인데 최근에 출하되는 블루베리는 모두 이곳에서 나오고 있다.
오늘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아, 이제 아직은 착색이 많이 안 돼가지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니면서 하니까 좀 시간이 더 많이 걸리죠. 근데 더 조금 더 기다렸다가 따야 되는데 물건이 필요한 양이 안 나오니까 하나하나 다니면서 보물찾기 하듯이 해야 돼요.
포장에 앞서 꼼꼼한 선별 과정이 이어지고 아들 일영 씨와 함께 나선 작업.
제가 너무 일을 많이 벌려가지고 아들은 불만이에요, 지금. 좀 반으로 줄이라 그래요.
너무 열심히 하셔서 탈이죠.
아들은 과감히 어머니를 따라 농사를 직업으로 택했다.
전반적으로 블루베리 교육 그 식는 거, 아, 식재하는 거랑 수확하는 거 아니면 뭐 알 좋게 만드는 거 뭐 그런 거 교육을 하거든요. 그런 거 받은 거예요.
일 년 과정으로 그거를 저는 예, 하루에 네 시간씩 가가지고 일 년 과정으로 다녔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네, 네 시간씩. 제 생각은 오히려 이게 더 <laughs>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웬만한 직장인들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수입, 수입이 일단 좋잖아요.
고소득이 가능하다는 블루베리. 일 킬로그램에 십만 원을 훌쩍 넘는 열매. 젊은 일영 씨도 사로잡은 작물로서의 블루베리. 매력은 무엇일까?
고소득이고요. 친환경 재배가 가능하지만 좀 까다로운 면도 있어요. 그 토양 산도라든가 품질, 품종에 대해서 그 잘 파악을 하신 다음에 내 기후에 내 온도에 맞는 품종을 잘 선택해서 하시면 아직까지는 기회의 과일이라고 생각돼요. 이게 이제 저희가 저희 몫이죠. 저희가 이제 모든 국민이 다 먹을 수 있게 그 품종이나 그런 면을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 모든 국민이 다 먹을 수 있는 건강한 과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척이라는 단어가 어울릴 만큼 빨랐던 선택. 지난 십일 년간의 시행착오와 고생 끝에 호정 씨가 터득한 블루베리 재배 노하우. 그리고 힘들게 찾아낸 달콤함. 호정 씨의 블루베리가 달콤한 건 결코 우연이 아니다.
Two of us riding nowhere, spending someone's hard-earned pay. You and me Sunday driving, not arriving on our way back home. We're on our way home. We're on our way home. We're going home.